국가적으로 중요한 시점에 나라가 잘못 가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우리 당이 국민께 믿음을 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두 대표인 제 불찰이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자 윤곽이 드러나고 언론사들은 앞다퉈 민주당 주요 당선자들의 당선 소감을 발표합니다. 백팔십 석, 이른바 거대 여당의 탄생, 사상 최고치의 사전투표율을 앞세워 주요 경합지역을 민주당이 모두 승리하는 선거 결과에 황교안 미래통합당 당대표는 쓸쓸히 사퇴를 발표합니다. 하지만 선거가 끝난 후 인터넷 커뮤니티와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부정선거 여론이 형성되며 곳곳에서 증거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정말 부정선거였을까요? 경기도 여주 선관위에서 파쇄된 사전투표용지가 발견됐다는 증거가 제보됩니다. 여주 선관위에서는 시험으로 인쇄된 사전투표용지를 폐기 처분한 것이다 라고 해명을 했지만 구리시 선관위와 동작구 선관위에서도 파쇄된 투표용지들이 발견됐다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증거들.
자, 사전투표소에 있던, 사전투표소에서 있었던 쓰레기예요. 보면은 진접 제이 투표소. 이거, 자, 이제 이게 다 사전투표소 거예요.
제이 투표소. 다 사전투표소.
다 사전투표소 겁니다. 전부 다.
사전투표소에 이런 봉인지랑 쓰레기들이, 예, 물류창고에 다 있었어요.
사전투표소의 봉인지가, 쓰레기가 남양주 물류창고에 있었던 겁니다. 예.
물류창고도 있고,
특징이 사전투표소 거만 나옵니다. 와!
세계원, 원래 사전투표소,
사전투표소 거만 나와요.
봉인지 막 다 있고,
잠깐만. 뭐야, 이게. 자, 봐봐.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남양주 사전투표소 거 스티커가 다 나오고요.
예. 봉인지도 마찬가지고, 봉인지가 대략, 대략이,
봉인지도 다 나왔어요. 봉인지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이거 투, 기, 기표 도장도 여기서 발견됩니다. 자, 보세요. 기표 도장. 자, 이게 여기 이런 데 나와 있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도장이에요. 여기 도장이 다 있습니다.
도장 왕창 나와요, 왕창.
봉인지랑 같이 발견이 됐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상황이.
그러니까, 봉인지만, 그렇죠. 아니, 이거를,
이거랑 봉인지랑 같이 있을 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저기서 도장 작업을 한 거 아니야.
여기 사전투표만 있고 본투표가 없어.
네.
투표지가 없고 이거 다 사전투표야, 사전투표.
다 사전. 다 사전이 사전.
예, 다 사전투표.
와.
어, 이거, 이거 진짜 뭐 이상해. 다 사전투표야, 다.
야, 사전투표만 여기로 다 가져왔어.
음.
작업한 거야. 와.
아, 뭔가 진짜, 이거 작업, 도장 열심히 찍으려고 도장 저기 있고, 이건 뭐야. 어? 도장 다 있어요. 여기서 왕창 다 찍을 수 있어.
예. 여기 도장이 왜 있어요? 그리고 이 기표 도장이, 기표 도장이 뭐 물류창고에서 발견돼요.
예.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기표 도장이.
여러 사람이 작업한 것 같아요.
자, 자, 여러분 보세요.
예.
기표 도장이 여기 있어요. 왜? 여기서 뭐 물류창고에서 찍을 일이 있나? 도장?
예.
물류창고에서 도장 찍을 일이 있나? 보세요, 여러분. 기표 도장이 여기 다 있어요. 인주랑.
이거, 이거 도대체 뭐 하려고 이거 하고 가요? 이상하잖아.
선관위는 특수봉인지에 관련하여 유튜브에 이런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렇다면 투표가 끝난 사전투표함은 누가 이송하고 어떻게 보관 관리되는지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사전투표관리관은 사전투표 기간 중 매일의 사전투표가 마감되면 정당 또는 후보자별로 신고한 사전투표 참관인의 참관하에 관내 사전투표함을 개함하고 사전투표지수를 계산한 후 관할 우체국에 회송용 봉투
하지만 실제 봉인지 관리는 허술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턱이 이렇게 졌잖아. 여기 글씨가 나오잖아요. 글씨가. 홍익당이 그냥.
선생님, 자요.
예.
이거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의제기를 하시는 거라고요?
네, 이의제기 하는 건데 어떤 부분에 지금 이거를요, 손을 대면은 글씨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응. 네, 뭐, 뭐 때문에 이의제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손을 대, 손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라도 만지면 이 글씨가 나와요.
음.
근데 여기 깨끗하죠?
음.
이런 부분은 손이 안 닿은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아까 지금 보, 이런 거, 내, 어, 이 밑에 다 이렇네. 이거 어디 거예요?
봐봐요. 이게 붙이다가 공기가 접촉되고 잘못 붙여갖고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아니, 철저하게 공업한 자국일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너무 이의제기.
철, 철저하게 보, 이렇게 누르면, 눌러서 철저하게.
그럼 뭘로 눌러야 돼요? 만약에 떴어. 그럼 뭘로 눌러?
처음에 바를 때는, 처음에 바를 때는 괜찮아요.
아니, 그러니까 열쇠통 때문에 이게, 저, 이게 기계로 붙이는 게 아니잖아. 사람 손으로 붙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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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울퉁불퉁 할 수도 있다니까요?
그러면 선생님, 다른 거는 그러지 않아야 되잖아요. 왜 유독 이런 것만 그러죠?
사람, 사람 손으로 하기 때문에, 자, 봐봐요. 그럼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다 문제돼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붙여보셨어요?
그러면 투표
예?
선생님
아니,
참관을 개표
붙여보셨어요?
저는 안 붙였어요.
참관을 해.
안 붙여보셨어요? 저는 날마다 붙였어요, 선생님.
네.
그래서 어떤 표가 나.
그러면 울퉁불퉁하게 하나도 안 나왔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네, 깨끗해, 깨끗한 게 있어요, 선생님. 이 깨끗한 거 그래서 그런 거예요, 선생님. 네.
그러면 개표로 오지 마시고 투표 참관인으로 가서 정확하게 붙이시지 그러셨어요.
붙여, 붙이고 왔다니까요, 그래? 붙이고 왔다고요.
그러면 사람, 그래, 선생님만 철저하게 붙이는 사람이고 딴 사람은 실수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붙이고 왔는데도 이런 상황이 되니까 지금. 아니에요.
공...
철저하게 선생님 다 교육해서 그렇게 해요.
아니야, 저기 언성은 높이지 마시고요.
네.
아이고, 선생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진짜.
언성은 높이지 마시고요. 그래서 참관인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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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건지.
아니, 참관인이 아니라 이거 봉인하신 분이 오라고요.
이렇게 하고 끝낸 거 하나도 없다니까요.
봉인하신 분. 예?
아이고, 네.
봉인하신 분 아까 와서 확인해 주시고 가셨다고요.
아니, 아까 왔을 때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첫날부터 마지막 오늘까지 이거 다 하고 온 사람이에요. 어떻게 붙이게 하고, 어떻게 손도 못 대게 하고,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서 내가 실제적으로 다 있었어요. 계속. 잠 안 자고 지금. 말씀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걸 이의제기하는 게 이게 손을 대고 다시 붙였다는 얘기예요?
손을 대고 붙였는데 어쨌든, 손을, 그렇지, 증거가 없죠.
그렇다는 증거도 없잖아. 응? 응. 그렇다는 증거도 없잖아요.
그렇죠.
어, 어, 응.
증거가 없죠. 증거는 이게 글씨가 나왔다는 게 증거예요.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선생님. 철저하게. 얼마나 정말, 얼마나 중요하게 얘기했는지 아세요?
안 만지면 글씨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절대 안 나옵니다, 네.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올라가서 들은다고 만지는 사람이라 그걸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이게. 아니, 이거를 바로 갖다 보, 이거는 그냥 가져온 거잖아요.
자, 인생살이는요, 판단이에요, 판단.
네.
왜 이래, 자꾸 왜 이래?
선생님, 자, 선생님 잠깐만, 이쪽으로. 네.
아이, 진짜.
인생, 아, 네.
인생은 판단이기 때문에 이게 글씨가 틀어졌다.
네네네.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우리가 판단한 다음에 결정하는 건데, 이게 글씨가 삐딱하다.
아니, 응.
이게 뭘 뜻하는데?
선생님.
어, 나 이렇게 이거 업무 방해하는
그러면 못한단
선생님,
거잖아.
말이에요, 우리 투표를.
선생님, 삼중 장치든, 네네네.
네, 아니 혹시 이런 과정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네.
운반하다가 이거 손에 닿을 수, 어?
이거 누가 운반하죠?
운반하는 저기 와서
경찰에 입찰하에 교육받으신 분이 운반해요. 아세요?
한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운반할까요? 어? 이것을 잡으라고 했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장관님끼리 얘기할 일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 에너지 소비하지
성관님에서 성관님에서 알아서 하시죠.
이게 신임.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하나님, 어, 이거 이게 이건 아니지? 예, 예. 요거, 요거 세 개 맞지?
여기도.
이게 원래 쓰신 분들이 다시 쓰는 거죠. 원래
아니 아니요. 지금 있는 사람 확인서 쓴 사람이 다시 쓰는 거예요.
전에 써온 사람이, 전에 써온 사람은 안 쓰고
아, 지금 오신 분한테 확인서를 받는 거잖아요.
이, 이거 이거 떼어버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요?
아니, 이 사람들도 다 참관인이시니까 이분은 이분대로 하고 지금 확인서 쓰신 분한테 확인 받고 양쪽 다 떼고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서를 쓰는 거잖아요.
그 이름이 이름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다 참관인이시니까. 다 참관인이시잖아요.
그러면 안 되지.
여기는 지금 두 분 쓰셨어요? 네, 됐죠. 여기는 참관인 분 앞에서 양쪽 다 뜯어 다시 붙일게요.
근데 뜯어서 갈아붙이는데 의미가 없는데 이게 밑에 밑에 참관인들이 보는 거잖아요.
지금 그 참관인 이태하에 다시 붙이는 거예요.
어디 참관청? 와.
투표지 이송 과정에서는 문제점이 없었을까요?
음, 이렇게 다 들리는. <laughs> 참, 사이로 양쪽에만 묶여서 들리는. 음.
이게 간이투표함인가 봐요. 이게 간이투표지를.
시군 구로 발송이 되죠.
개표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이상한 점들이 발견됩니다.
이 여백과, 자 보세요. 이 여백과 절단의 여백과 이 절단의 여백이 지금 달라서 지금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백이 이렇게 다른데 관계자들께서는 절단하는 과정에서 문제로 사람이 하는 것이라 그렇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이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어, 우리가 절, 이게 한두 장을 자르는 게 아니고 절단기 기계를 통해서 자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이렇게 자료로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지금까지 보신 현상들이 모두 사전투표와 관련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전 선거에서도 몇몇 비슷한 문제들이 반복적으로 발견되어 왔지만 문재인 정권에서도 개선되지 않은 채 계속 선거가 치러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 중앙선관위원장은 권순일 대법관입니다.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이 시작되고 중앙선관위원장이 임명되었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 임기 중에 대법관으로 임명되었던 분입니다.
청도 근정훈장을 서훈하고 후임인 권순일 신임 대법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공소장에 보면 공범으로 이제 적시가 되어 있는 이 현재 저 대법관인 권순일 대법관과 차한성 전 대법관 같은 경우 이번에 기소 대상에서 빠졌죠. 그래서 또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성창호 부장.
정권 교체 후 이른바 사법농단 사태로 좌익 진영에게는 지속적으로 타깃이 되었지만 기소 직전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엄정 중립의 자세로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하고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투개표 사무원, 참관인 등 모든 선거사무 종사자들은 국가적 대사를 관리하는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끝까지 맡은 바 임무를 완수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후 권순일 대법관은 점점 좌익 진영의 타깃에서 제외되며 이십일 대 총선까지 선관위원장을 수행하고 곧 퇴임을 삼 개월 앞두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좌익 진영에서도 문제가 제기되었던 선거 시스템은 왜 전혀 개선 없이 이전 시스템 그대로 진행되었을까요?
양정철 전 청와대 비서관이 민주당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왜 민주원장을 맡겼는지 아세요?
양정철 원장이 중국 공산당 중앙당교와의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캠프 출신으로 정치적 편향성 논란을 빚은 조해주 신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이 청문회 없이 임명됐습니다.
저는 범진보 백팔십.
어, 민주당과 비례정당인 시민당이 국회 전체 의석의 오분의 삼에 해당하는 백팔십 석을 차지하면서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당을 떠납니다.
혹시 앞으로의 계획 좀.